네, 오늘 조깅 이 일차, 조깅 이 일차인데 오늘은 송정 해수욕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음, 산으로 해서 코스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의외로 이 해운대 이쪽, 어, 이쪽은 지금 좌동이거든요. 지금 이제 송정 해수욕장 쪽으로 가지만, 어, 이쪽에는 뭐 장산, 산, 이제 등산도 좋지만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이런 코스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아, 아, 와, 아, 아. 저기가 저 송정 해수욕장입니다. 저쪽이, 저쪽으로 계속 갈 거고요. 밑으로 다니는 철길하고 도로도 보이죠. 사람들 이제 옆길 저 보입니다. 좀만 가서 내려갈게요. 아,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. 잠시. 아, 아, 어, 하늘, 하늘도 정말 맑네요. 정말 맑네요, 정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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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, 여기가 그 철도 길 바로 해서 밑으로 지나가는 길 만나는 그쪽까지 바로 왔습니다. 아, 여기 뭐 텃밭도 많고요. 지금 조깅, 그러니까 운동하시는 분들 이 간간히 이렇게 운동하고 계세요. 이렇게. 아, 파도, 파도 좋네요. 오늘도. 아, 아, 자, 송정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철로는 원래 그 블루라인 파크 다니는 길입니다. 이렇게 조심해서 건너셔야 돼요. 항상. 아, 예, 송정, 송정 해수욕장 앞에 왔습니다. 지금 요 옆에, 아, 가게 상가도 많고요. 호텔도 있고, 근처 오니까는 건물이 많네요. 아, 자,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아, 저 끝에 서핑, 서핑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좋네요. 아.
저 왼쪽이 여기 청사포 이제 횟집하고 조개구이집 이렇게 많은 데고요. 저 위에가 이제 달맞이, 달맞이입니다. 달맞이 고개입니다. 달맞이 고개.
지금 여기가 그 이제 기차 블루라인 지나가면서 그 하는 데거든요. 차단기 있고 바다 바로 앞에 있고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. 여기서. 여기가 지금 청사포역이고요. 네. 지금부터 저는 위로 올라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